오나 밥 먹자. 아우 배고파. 아우 배고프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금숙입니다. 아유 여러분, 노란 <laughs> 병아리가 오늘 하나 사 입었어요. 노란색으로. 여러분 배추전 해볼게요. 먼저 배추전을, 어, 왜 안 붙지? 얘가, 어, 깜짝이야. 배추전을 여러분 해서 여러가지 해서 밥 먹을게요. 아우 배고파요. 배고파요. 배추전을 일단은 여러분 배추전을 해볼게요. 배추전을 해보겠습니다. 배추전이요. 배추요. 이 배추를 어, 이렇게 부러뜨리더라고요. 보니까. 했어. 어디요? 어디 봅시다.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오, 불이 엄청 세다. 어, 배고파. 여러분 배고파요. 배고파요. 기름을 넉넉히 좀 잡아야 되겠죠? 여기 좀 부러뜨리고요. 조금 하니까 보니까, 오! 불이 튀었대요. 불이 튀었어요. 어, 어, 오. 됐다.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해볼게요. 한 장만 붙일게요. 많이 안 해요. 먹을 것만 해서 제대로 될려나 모르겠네요. 이런 큰 배추전은 처음 해보는데 여러분 처음 해봅니다. 어우 배고파. 여기 이거는 여러분 어, 부침가루, 튀김가루, 달걀 하나 이렇게 해서 했어요. 오, 세 장을 하려더니 여러분 세 장은 안 되겠다. 그래서 어, 배고파요. 배고파요. 이거 닦아야 되겠다. 그리고 김치찌개도 끓였어요, 여러분. 김치찌개도 끓였습니다. 어, 이게 왜 이러지? 가스가 여러분 열차단 되거든요? 근데 왜 혼자 이러는지 가끔 그러네요. 아까도 그러더니. 음, 참나. 속을 몰라요. 가스인지 속도 몰라요.
삐거리더니 아까도 그더니 또 그러네요. 응, 응, 이렇게 해서 오, 오, 오. 아, 여러분 잘 되네요. 배추전 이렇게 해서 꾹 눌러서, 아, 맛있겠다. 음, 비지찌개 여러분, 콩비지찌개 끓였어요. 돼지고기 넣고 끓여봤어요. 심심하니 아마 맛있을 거예요. 아까 간을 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두 장, 여러분 두 장 다 부칠게요. 두 장 금방 하니까 딴 거는 다 해놨어요. 그냥 먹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gasps> 야, 와, 예쁘다. 여러분 배추전이 이쁘네요. 저처럼 이쁘죠? <laughs> 나 이쁜 척 한다고 뭐라 하시겠다. 이쁘지도 않은 게. 얘 이쁜 척이야. 여러분 됐어요. 이제 떴다가 여기다 옮길게요. 하나 더 붙일게요. 아예. 어, 잘 되네요. 쉽네요. 쉬워요. 쉬워요 여러분. 여러분도 해서 드세요. 쉬워요. 그리고 어, 어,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거라. 가만히 있거라. 배추. 요즘 여러분 속배추도 싸대요. 요새. 저번에 이거 남은 거는 또 물김치 담아야 되겠어요. 저번에 천오백 원 주고 하나 샀거든요. 근데 뭐 이것저것 해먹어도 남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로 놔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예쁘게 붙여집니다. 됐어요. 됐습니다. 됐고요. 음, 어, 물 들어가면 안 돼. 큰일 난다, 이. 큰일 난다. 물 들어가면 반찬 해놓은 건데. 큰일 납니다. 비, 아, 여러분, 이거 파 넣을게요. 파, 파. 파 넣고요. 음, 얘는 이제 세게 해서 치고 이제 밥 먹으면 돼요, 여러분. 아우, 배고파. 배고파요. 다 썼어요, 기름은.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laughs> 어이구 싫어. 어우, 여러분 날이 이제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오늘 우리 로니는 여러분 저하고 씨름하다 제가 졌어요. 애가 굶은 꼴을 그래서 닭 빨아갖고 어제부터 먹이고 있습니다. 와, 이쁘다. 배추가 여러분, 속배추가 알배추가 이쁘죠? 날씬하니 이런 게 잘 붙여지지 아무래도. 예. 와, 다 됐어요. 다 됐어요 여러분. 음, 여기다 꽂을게요. 음, 다 됐어요. 얘도 됐고 다 됐습니다. 뜨거울라 또 뜨거워요 또 여러분. 뒤어요. 손잡이 뜨거워서 이대로 내려놓겠습니다. 우리 노니 조심해라. 마땅히 하고 여러분 이제 자기만 하면 돼요. 상만 차리면 돼요. 상을 차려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맛있게 됐죠? 네, 이거 배추전, 간장 이렇게 놓고요. 일단은 마늘, 마늘 장아찌를 좀 넣을게요. 마늘 이거 맛있더라고요. 음. 마늘 하고 저것도 새송이 여러분, 새송이 졸였어요. 새송이 졸였어요. 새송이 새송이 졸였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별미예요. 이게 쉬, 쉬우면서 별미예요 여러분. 여러분도 해드세요. 이게요. 근데 새송이 싸잖아요. 새송이도 싸고 쉽고 몸에는 좋고, 네, 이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봄동도, 봄동도 무쳤어요 여러분. 봄동 조금 무쳤어요. 남은 거.
아까 여러분 봄동은요 미리 무쳐놔야 돼요. 안 그러면 숨이 안 죽어요. 아셨죠? 미리 드시려면은 한 점심 먹고 아침 먹고 뭐 이렇게 다음 끼니 때 먹을 것 같으면은 그때 맞춰갖고 미리 해놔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추적추적 그냥 버물려 놔요. 그러면 지가 간이 배면서 숨도 죽고 딱 먹기 좋게 돼요. 아셨죠? 어휴, 너무 크다. 됐어요. 봄동하고, 어우, 배고프다. 배고파요. 가만있어. 여러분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찌개를 놔야 돼. 찌개. 어! 간장 쏟은다. 안 된다. 진정해라. 간 찌개를 여러분 찌개 놔야 돼. 찌개. 순두부 저기 콩비지 찌개. 콩비지 찌개요. 콩비지 찌개 끓였습니다. 이렇게. 음. 야, 잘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 한번 볼게요. 잘 나오나. 아, 잘리네. 여러분 잘려요. 잘려요. 음. 음, 어디 볼게요. 잘 나와야죠. 됐습니다. <laughs> 잘 나오네요. 이제 여러분 깨를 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는 깨 볶았어요, 여러분. 깨를 좀 사야 돼요, 여러분. 날깨를 사서 제가 이렇게 볶아 먹어야 돼요. 음, 맛있겠다. 야, 배고파요. 배고파요. 여러분 배고파요. 야, <laughs> 여러분 이거 비지찌개. 오, 뜨거워요. 비지찌개랑 그래서 화장지. 너 이리 오니라. 화장지도 있어야 돼요. 음, 맛있게 됐다. 오늘 밥을 여러분 일단 밥만 덜을게요. 밥을 덜고, 여러분 이거 배추전. 어, 너무 이쁘죠? 속배추전, 알배추전. 와, 이쁘다. <laughs> 이뻐요. 그리고 음, 이게 여러분 콩비지. 우리 동네요. 만, 두부 만드는 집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두부 한 모에 사천오백 원. 음, 그래갖고 비지 좀 주세요 그랬더니 비지는 공짜로 주시더라고요. <gasps> 그래갖고 맛있게 끓여봤어요.
음, 음, 맛있다. 맛있어요, 여러분. 어디? 배추전부터 여러분. 저는 이렇게 부친 게 좋아요. 음, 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여러분 힘들지도 않으면서 진짜 맛있네요. 여러분도 사서 해 드세요. 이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거 덜어 먹을까요? 진짜 맛있네요. 여기다가 여러분 덜어 먹을게요. 여러분이 덜어 먹는 거 좋아하셔서. 음, 비지찌개 여러분. 이거, 아이고, 고기, 돼지고기 넣었어요. 돼지고기 있는 거 넣고, 시판용 저거 있잖아요. 뼈 육수, 사골 육수. 음, 그거 넣고 신김치 넣고 이렇게 해서 끓여봤어요. 맛있네요. 음, 아, 그거로. 아, 맛있네요, 여러분. 간은 김치 국물로 했어요. 소금 같은 거 안 했어요. 음. 음, 맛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별미예요. 새송이버섯. 음, 새송이버섯 조림인가? 조림이라 그래야 되나? 그죠? 조림이죠? 음, 조림 맞네요. 음. 콩국수 좋아해요, 저는. 음, 여러분 다 맛있어요. 제가 한 게 더 맛있어, 밖에 나가 먹는 것보다.
음. 야, <clears throat> 배추전 진짜 맛있다. 여러분, 배추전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진짜 맛있네. 여러분도 식사하실 때 후딱 부쳐서 드세요. 미리 부쳐놓지 마시고. 또 미리 부쳐놓으면 맛없어요, 여러분. 축 처지고 그래서. 바로 부쳐갖고 이렇게 식사하세요. 음, 맛있네요. 김치는 된장김치 넣었어요, 여러분. 간장하고 올리고당 그리고 참기름 좀 뿌리면 돼요. 쉬워요. 버터에다 굽는다는데 저는 버터 없으니까 굳이 그냥 식용유에다 구워갖고 여기다가 간장, 올리고당, 참기름 이렇게 해서 졸이면 돼요, 여러분. 쉬워요. 심심하게 했어요. 짜게 먹으면 안 좋다 그래서. 평소보다 더 싱겁게 했습니다. 음. <laughs> 이제 여러분 김장김치 다 먹었네요. 보세요. 식단이. 그죠? 음. 이제 봄 식단으로 변했어요, 여러분. 아니, 그렇게 파릇파릇한데 여러분 어떻게 안 먹어요? 김장을 많이 했어요. 애들도 주려고 했더니 애들도 안 갖다 먹고. 우리 김장 많아요. 그냥 천천히 먹으면 돼요. 음. 여러분, 비지찌개는 우리 국물을 빨아먹어요. 비지가. 콩비지가. 음.
음. 자요, 여러분. <laughs> 아주 골아 떨어졌어요. 저렇게 웃겨요. 아, 월승 갔다 오자마자 닭발 그 구하는 거에서 밥 말아서 줬더니, 음, 그리고 사과도 몇 쪽 먹고 한쪽 크게 주고 그랬더니 배부른가? 응. 세상 모르고 자네요. 음. 비지찌개 이렇게 불어요, 여러분. 음. 음, 배추전이 제일 맛있네. <laughs> 음. 그래서 배부르네, 여러분. 다 배부른 거밖에 없어요. 김치찌개를 한 번 더 먹어야 되겠다. 이야, 오늘은 배추전을 여러분 두 장부터 다 먹네. 음, 맛있네요. 음, 배도 부르고. 음. 밥을 한 숟가락 이만큼. 아우, 배부릅니다.
아직 풋마늘 안 나오죠, 여러분? 거기서 풋마늘 나오면 시장 가면 있어요. 나 사가시오 하고 사람들이 팔아요. 여러분, 풋마늘 보면 좋아요. 싱싱하게 사고 싶을 정도로. <laughs> 음. 아우, 배부르다. 아우, 이거는 여러분 내일 물 좀 퍼가지고 이거 계속 불어요. 이거는. <laughs> 해도 뭐 여러분 계속 불어 불어. 음. 음, 맛있다. 여러분 배추전 해드세요. 강력 추천입니다. 식으면서 음, 맛은 백 점, 이백 점. 음, 그만 먹어요. 아우, 배불러. 음. 맛은 이백 점, 여러분. 음, 아우, 배부르다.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요. 응. 우시고서 누가 봐. 누가 봐 있네요, 여러분. 누가 보기는 내가 보지. 여러분, 얼른 와. 어머나, 이거 뭐야? 빨리 와. 쟤는 여러분 아이스크림 소리 나고 와요. 얼른 와. 빨리 와. 응. 아, 여러분 이거 먹어 쳐야 되겠다. 여러분 이거 먹어 쳐야 되겠어요. 한쪽 남았는데 이거 먹어 치울게요. 와, 많이 먹었네. 음. 음, 맛있다. 음, 배불러. 음. 누나, 누가 봐. 여러분, 누가 봐가요. 도둑이 제일 싫어하는 아이스크림이래요. 그리고 보석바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고. <laughs> 아우, 진짜 배부르다. 음. 음. 뭐야? 음.
아우, 배불러. 아우, 배추전이 여러분 하도 맛있어갖고 다 남았나. 내일 아침 먹고도 남겠어요. 딸내미 싸다 줘야 되겠어요. 그러면 얼추 맞을 것 같아요. 어. 뭐냐, 와, 와, 음. 여러분, <laughs> 로운이 왔어요. 음. 오늘 인사드려봐. 인사 안 드리면 여러분이 너 자세히 볼 시간이 없다. 그제? 응, 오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인사도 잘하네. 음, 이거 뭐야? 오나, 이거 뭐야? 응? 음, 누가 봐. 여러분, 누가 봐 맛있어요. 음, 고스름하니 맛있네요. 음, 뭐 삑삑거려. 음, 음. 아, 배불러. 여러분, 천천히 먹을게요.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배추전 두 장 부쳐갖고 다 먹었어요, 여러분. 클리어했습니다. 그리고 비지찌개, 고기 넣, 돼지고기 넣고 사골 육수로 비지찌개 끓이고요. 그 다음에 봄동 무치고, 그 다음에 새송이버섯 조림하고 마늘장아찌 해서 여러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올라오세요. 인사드리게. 빨리 올라와. 오나 일로와. 일로와. 안돼 안돼. 일로와. 어, 인사드리자. 얼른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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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늘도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세요. 편안한 밤 되시고요. 금숙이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굿나잇.